안녕하세요. 딸기소녀입니다. 아니 딸기. 이제 초점 잘 맞췄나요? 맞추셨네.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가습기 살균제 없이 액괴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솜앤님 출처. 그럼 바로 가볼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고고싱! 자, 첫 번째 준비물은 로션하고 손소독제입니다.
다 쓰지 마.
다 안 써. 일단 이 로션부터 넣어줄 건데요. 너무 조금 나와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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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집었네. 먼저 첫 번째 시상 후보는 로션. 그리고 뭐야 이거? 느낌이 개좋은데요. 소프트 클레이 같이 되게 부드러워요. 한 번도 만져본 적 없는 클레이? 환상적인 클레이. 이게 초코빵 만들려고 하는데 화면에선 동색으로 보이거든요. 조금 닦아드릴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맞춰줘요. 휴지, 약간 휴지에다가 조금 쳐가지고 짜가지고 이제 잘 보이죠? 초점 맞춰졌죠? 자, 두 번째 희생자는 얘인데요. 이거는 조금 넣어줄게요. 얘가 제일로 잘 녹이는 겔인데요. 핸드크림 사용 가능입니다. 핸드크림이 이것보다 더 빨리 녹여질 것 같은데요. 지금 핸드크림이 없는 상태여서 이렇게 이걸로 하는 거입니다. 있는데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실제로 솜앤님이 뭘 사용했는지 몰라서 그냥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야, 왜 이래.
일단 되게 소프트 소프트 이고 마음에 쏙 들어요. 느낌이. 뭐야 이거? 뭐해? 뭐였지? 만약에 완성이 된다면 되게 퐁탱퐁탱한 액괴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잠깐. 아니, 잠깐. 아니 저기요.
왜요?
클리어 슬라임 망치게.
아니, 만들고 있다고요.
아, 어떡해.
그만하세요.
지금 망치고 있는 가을꽃의 클리어 슬라임. 괜히 만들었는데 그렇다면. 아, 안돼, 망했어. 이거 나중에 이거 다 만들고 이거 빨강색 클레이로 쭈꾸미니 한 거 만들려고 그랬는데 아, 망했네요. 여러분들. 나중에 꼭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갈색도 섞였잖아. 이거 근데 진짜 느낌 만족하네요. 만족하네요 아니야, 만족해요. 립밤도 어이가 없게 립밤도 하나 넣어주도록 할게요. 립밤은 부드러우게 해주는 역할을 담당해서. 왜 이래 안 나오죠? 립밤 굳었나? 됐다.
양이 적어.
진짜 양 적은 건 물풀 양 때문입니다. 잠시만요.
어.
한번 잠깐 클리어 슬라임을 만져보도록 할게요. 클리어 슬라임 줘보세요. 양 아까보다 좋아졌는데?
줘봐. 언니가 업글 시킬 거니까, 업글 시킬 거니까 빨리 줘.
잠깐만요.
와.
조용히! 느낌 되게 좋은데 바풍이 잘 안되고 너무 탱글탱글. 만족적으로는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왜 지금 제가 클리어 슬라임 만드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솜앤님 채널에 가서 보세요. 자, 그 다음으로 다시 로션의 차례가 왔군요.
로션, 넌 오늘의 희생양이 될 거야. 각오하라규. 그리고 아이클레이의 해로운 물질이 들어갈 수 있으니 여러분들은 별로 따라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방법.
야, 하지 마, 뭐 하는 거야.
아, 맞다. 아이고.
그러다가 로션 다.
여러분들, 제가 잠깐만 화면 좀 킬게요. 어때요? 이게 한 점 더 낫죠? 이제 진지한 똥색 느낌이 더 빨리 문 닫으세요!
어, 미안.
진정한 똥색. 조용히 해주세요. 방송 찍고 있는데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또 쏟았어. 완전 더러워. 여러분들, 또 여러분들 진짜 제가 오늘 공지사항 올린 거 봤죠? 저 친구도 손에 액괴 만졌다고 가습기 살균제 만졌다고 손에 여기가 다 벗겨졌어요. 얼마나 아픈지 그때 비닐광장 찌고 저희가 바로 화장실로 후다닥 달려가가지고 1, 2, 3, 4, 5, 6 이렇게 친구 집에 놀러 갔을 때 다 이렇게 한 기억이 아직까지도 남아있네요. 그때 친구들이 놀 때가 한 9시까지 놀았던데요. 진짜 제가 제일 친한 친구 베프였거든요. 걔가 얼마나 아팠으면 장갑까지 끼고 있어서 애들도 막 장갑 낀다고 막 어린이 장갑 막 하다가 어린이 장갑 부족해서 어른 장갑 막 끼고 저는 어른 장갑 꼈어요. 그래서 액괴 만질 때 얼음 장갑 끼고 액괴 만져서 계속 벗겨져서 엄청 빡쳤던 어제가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laughs> 그때 전혀 친구네 집에 놀러 간 게 제일 좋아요.
상황이야?
특히 저랑 옛날에 어린이집 같이 다녔던 안경 쓴 여자애가 있는데요. 걔는 진짜 착하고 뭐든지 좋은 Very good, good, good 여자인데요. 전 친구가 무지무지 많아요. 진짜 전요 모든 세상에 있는 저의 베프들을 제일로 좋아하고요. 저의 보물 1호는 가족, 보물 2호 친구 이렇게 있고 요? 응? 알죠? 여러분들도 똑같죠? 맞죠? 맞죠? 똑같죠? <laughs> 자, 그 다음으론 다시 손소독제 차례가 돌아왔는데요. 이만큼 먼저 내고요. 이만큼 짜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액괴제를 산다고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이건 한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여러분들 화면이 잘 보이시나요? 초점 잘 맞고? 저도 이제 만져가는 게 약간 손이 아파서 오른손 갑니다. 주물르는 거 저도 약간 손 아파가지고 싫어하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라면 이것도 다 해야 되죠. 실제로는 되게 초코빵 같은데 여기 핸드폰에서 보면, 영상에서는 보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덩? 똥? 덩, 똥이라고는 못 말하고 덩이라고 할게요. 덩색인데, 네? 덩색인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똥 케이크 아니냐고 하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이거 똥 케이크 아니고요. 사랑의 초코파이라고 지을 겁니다. 완성이 되면. 근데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지는 모르겠고요. 일단 이거 뭐야죠? 어떻게 하죠? 핸드크림 있나요? 핸드크림?
없어요. 로션은요?
로션? 할 수 없어서 이거까지 넣어버려. 입술을 바린 립밤이라도 발라보죠. 여러분들, 그리고 저도 이 손 액괴 때문에 손이 이상하게 돼 있는 게 아니냐 이런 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닙니다, 전혀. 저는요, 한 4살, 5살부터 이 아토피가 있었고요.
ASMR 해봐야지.
진짜 저도 이 아토피가 없었으면 모든 게 좋아요. 봐봐요, 이렇게 돼 있어요. 아토피. 여기 부분. 여기 지금 가렸습니다. 지금 엄청 나아졌는데요, 여기가.
지금 이 상태 촉감이 진짜 좋아.
보이시죠?
채널
다리가 근데 더 심각합니다, 여러분들. 다리 진짜 다리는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언제 엄청 황당한 이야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이렇게 콩콩거려? 바람이 왜 이리 세죠? 일단 언제 여러분들 언제 제가 되게 우리 반에 1학년 때인데요. 되게 재밌는 걸 했는데 진짜 주작 아닙니다. 진짜 실제 상황이었어요. 언제 제가 수업을 진행 중이었는데 1학년 때 그때 어디선가 이상한 냄새가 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딱 강낭콩 이런 걸 키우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애들이 갑자기 막 일어나가지고 우유 마시고 있었는데 네, 막 일어나가지고 막 거기 냄새 맡는 거예요. 똥 냄새 난다고. 그래서 아니 계속 아니고 다른 데서 바로 저 앞에 있던 여자애가 저의 친구 중에 한 명인데 개짝꿍이 이토민이라는 남자였어요. 근데 걔가 일단 해가지고 걔가 냄새가 자기 쪽에서 많이 난다고 그래서 거의 막 살펴봤더니 바로 그 이토민이라는 애가 똥을 쌌어요. 똥을 싸서 그 손에 막 잔뜩 묻고 있고 막 그런 거예요. 애들이 막 와 진짜 대박이다 쟤 해가지고 제가 그때 이렇게 놀렸어요. 이토민의 똥 싸는 방법 1. 바지에 손 넣는다. 2. 꺼낸다. 3. 계속 들고 있다. 그래서 걔가 손도 안 보인 채로 그렇게 있어서 선생님이 걔를 보고 바로 화장실로 데려갔답니다. 크크크. 완전 대박이었어요. 걔 어떻게 걔가 솔직히 되게 발음도 이상하고 그런 남자였었는데 걔가 선생님한테 화장실 갈게요 라는 용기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같은 반 돼가지고 걔 개빡스트레스. 그리고 언제 걔는 인성이라고 유명했는데요. 좀 저희가 먼저 언제 이럴 때가 있었어요. 제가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그 친구가 그 손에 막 여기다가 막 까졌다고 그때 한 친구가 이제 걔랑 1학년 때 또 1학년 얘기인데 걔가 1학년 때 그 이토민이라는 남자애랑 짝이 됐었던 거예요. 그래서 현장 체험학습 갔던 날 버스에 탄데 첫 번째는 그 여자의 이름이 박서연이거든요. 서연이가 첫 번째는 창문 옆에 앉았는데요. 아니 창문 옆에래. 그 창문 옆에 앉았었는데요. 그때 막 버스에 걸어다니는 거기에 앉아 있었어요. 근데 걔 짝꿍 그때 창문 옆에 있는 자리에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현장학습 체험이 그때 고구마 캐기하고 비눗방울 체험하고 그런 북 치는 그 체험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다 하고 이제 마치려고 그 버스에 타는데 그 걔가 또 거기 자리에 앉고 싶어서 앉으려고 했는데 이토민이 나도 거기 좀 앉아보자고 막 짜증내는 거예요. 그리고 전에 그때 최성재란 남자애가 되게 소심하고 한 남자애였거든요. 걔는 진짜 착하고요. 와, 걔는 와 진짜 생각만 해도 완전 착한 애였어요. 남자애고. 근데 걔는 약간 뚱뚱하고 소심한 애였는데요. 약간 착하고 그런데 걔가 저 버스 탈 때 짝이었었는데 걔는 아무리 똑같은 것만 앉아도 아무 말도 없었어요. 근데 걔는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걔네들이 싸웠죠? 근데 서연이가 졌어요. 선생님 때문에. 그래가지고 서연이는 그때 엄청 울었다네요. 네, 걔 죽이고 싶어서 안달이 났어요. 그리고 제가 서연이라는 여자의 바로 앞이었는데요. 그때 서연이한테 이렇게 속삭였죠. 서연아, 도민이랑 놀지 마. 개인성 쓰레기고 눈도 마주치지 마. 라고 이런 이야기를 엄청 자주 했어요. 그래서 얘가 알겠다고 그러면서 진짜 안 하더라고요. 믿음직한 친구 1 서연이에요. 아 진짜. 짜증나는 이야기 하나와 재밌던 이야기 하나. 재밌죠? 안 재밌다면? 안 재밌다면 좋아요 한 번씩, 재밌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 완성작이 궁금하신데 저도 언제 완성될지 모르겠네요.
다순아, 나중에 나 그거 줘.
일단 1화 끝!